서양은 조금 세면서 탄력이 강한 것 같고 동양 쪽은 약간 부드러우면서 향이 은은하고.
네.
아,
오랜만에 먹방입니다. 젤리 좋아요?
아니요?
엄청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있으면 먹어.
술 마시고 다음날 달달한 거 땡길 때 있거든.
젤리를 구매한 지 벌써 2달이 지났는데 2달 만에 왔어요.
오, 나 왕년 피구왕이었어.
오! 트롤리에서 나온 눈알 젤리입니다.
저번에 저희가 키스 젤리도 트롤리에서 나온 거.
보여? 이런 핏줄처럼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? 먹기 좀 거북할 것 같아요.
레알.
4알 들어있네요, 4알. 안 돼.
안 되지. <laughs>
토할 것 같아. 아우 씨.
술떡 같은 느낌이야. 술떡 만지는 느낌.
인공화학품 냄새 엄청나요.
색깔마다 향이 다르다.
방향제 냄새나 약간.
근데 좀 징그럽게 생기긴 했다, 야.
아, 나 이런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한다고. 아!
와, 이거 탄력이 쩐다, 야.
안에 뭐가 있구나.
오빠는 무슨 맛이야? 나는 많이 신 딸기 맛 나.
무지 달다 이게.
안에 액체라 그래야 돼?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? 소스?
액.
액? 액?
어?
<laughs>
액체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안에 소스 같은 게 잔잔하게 오는 게 아니라 자극적입니다.
엄청 물랑물랑해요.
진짜 눈알 먹으면 이런 맛인가?
한번 먹어볼까?
너 거 빼.
아우돈씨!
<laughs> 흔히 먹었던 과일 향 나는 젤리의 맛이고 하나 이상은 물려서 못 먹겠어.
인공적인 맛이 너무 강해요.
돈 주고 사 먹진 않을 것 같아.
눈깔같이 생겨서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지 않아?
애기들이 눈알 먹는 걸 좋아합니까?
그 다음 지구 젤리.
<laughs> 먹고 맛있다고 호평이 많았거든?
이것도 똑같이 4알 들어있습니다.
모양만 지구 젤리지 안에는 지구의 맛이 안 나잖아.
지구의 맛이 무슨 맛이야?
그러니까 <laughs>
한국을 찾아볼까? 한국 있어요! 근데 여긴 왜 노란색이고 여기 사막이라서 그렇구나.
그렇지. 호주가 사막이냐?
호주 사막이지.
캥거루가 사막에 사나? 캥거루는 캐나다인가? <laughs>
<laughs> 캥거루 호주 맞아요.
케이스랑 다르게 아무것도 없어.
그림이나 어떤 모양이 그려져 있진 않고 파란색으로만.
그러네.
약간 다우니 냄새 안 나냐?
태지 냄새 나는데?
똥 냄새 나는데?
그러네.
화장실 냄새 나는데?
피존을 넣고 빨래를 돌렸는데 세탁기 안에서 한 3일 정도 안 널은 덜 마른 빨래 냄새.
이것도 안에 뭐가 들어있네.
그건 그냥 쩝쩝거리면서 먹는 거야.
쫀득쫀득한 게 식감은 좋은 것 같아.
포도맛 맞습니다. 포도맛.
포도 맛이네요.
문방구에서 100원, 200원 주고 사먹는 그 페이크 사탕 있잖아요. 그거랑 매우 흡사합니다, 맛이.
단 게 너무 많으면 느끼한 느낌 알아? 너무 달아서 입이 느끼해지는 느낌.
젤리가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.
하루에 2알 먹으면 기분 확 좋아지겠는데?
딱히 추천할 맛은 아니에요.
지구지구.
지구지구 바.
너무 달아서 한 5개 먹으면 당뇨 옵니다.
이거 너무 자극적이야.
난 이거 너무 기대했어.
쿄호 젤리.
켜호.
쿄호 젤리.
포장지 진짜 포도 포장지 같아.
다 일본어로 써있어서 읽지를 못해가지고.
도레와 하이. <laughs>
엄청 탱탱하다, 이거 진짜.
오, 향 되게 강하다.
마이구미 냄새 납니다.
슬러시처럼 살짝 얼려 먹는 사람들도 되게 많대.
요거 자체 가격이 16,000원이고 배송비가 9,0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
와.
이게 2만 원입니다.
오, 야, 이거 생 먹을란다.
역하지. 나도 그래.
젤리 못 먹겠다. 단 거는 내 스타일 아닙니다.
근데 이건 맛있습니다.
먹어봤어요?
아니요? 느낌이 그래. 여기 써있잖아.
뭐처럼 느낀다.
오까상, 오토상, 오이시.
오이시, 마이.
포도를 나도 좋아하거든.
난 포도보다 거봉. 이건 거봉 사이즈야, 오빠.
거부.
아, 미치겠네. 오빠 포도야, 거봉이야?
알았어?
안 궁금해요! 하나도 궁금하지 않아요! 근데 왜 콘돔에 씌워놨죠?
너 거 딱 <laughs> 여기 들어가나?
야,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?
포장이 돼 있고 여기 철사도 이렇게 막아놨어요.
이걸 잡아 당겨서 이빨로 뜯어.
그렇게 무식하게 만들지 않아.
요거 먹는 법은 따로 있어요. 이대로 먹으면 뒤집니다. 이쑤시개 이렇게 탕 뜯으면 팡 열린대요.
어허.
오!
오! 되게 신기해.
오, 신기해.
오! 오!
일본은 젤리 하나 진짜 잘 만든다. 너무 맛있다.
이 세 개 중에 내가 하나를 사야 된다 하면 쿄호젤리 살 수 있을 것 같아.
마이구미 연한 맛. 식감 딱 곤약 젤리입니다.
그냥 젤리입니다.
근데 벌써 2,000원어치 먹었다는 거.
서양하고 동양하고의 맛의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서양은 조금 세면서 탄력이 강한 것 같고 동양 쪽은 약간 부드러우면서 향이 은은한.
서양 거, 동양 거 이러니까 조금 그랬네요.
네, 조금 그랬어.
이빨로 한번 먹어볼래? 그냥?
아, 이거 안 된다 진짜.
두세 개는 <laughs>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굉장히 맛있어.
맛은 곤약 젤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. 한 알에 2,000원씩 주고 사 먹을 맛은 아니야.
오늘 당을 다 섭취하는 느낌이랄까.
한 번에 훅 오면은 머리 아픈 거 알아? 어지러운 거? 나 지금 머리 아파.
맞아.
설탕을 입에 때려 부은 거 같아. 지금 머리 아픕니다.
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리긴 할 것 같아.
쿄호젤리 제일 맛있었고 나머지는 너무 인위적인 단맛.
결국엔 비싼 게 더 맛있네요.
아무리 이렇게 맛있는 젤리 갖다 놔도 우리 그냥 술이 낫다. 갖다 놓으면 욕해 처음에. 욕하다가도 한 10분 지나면 아! 초콜릿에 술 든 거다.
아.
젤리에 술 든 거다.
야, 벌써 입에 침 고인다, 야.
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.
구독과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모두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
호주 다큐멘터리를 생각해봐. 황량하고 막 이렇게 돼 있잖아. 오스트레일리아야, 오스트리아야?
오스트리아.
R.
오스트레일리아는 유럽에 있죠. 빈, 음악의 도시.
R. 빈. 자, 요거는 아니에요.
아니죠.
<laughs> 아, 맞다. 뉴질랜드 출신입니다. 우리 감독님이.
아, 맞다. <laughs>
<laughs> 호주 옆에서 살다 오신 분이라.
아, 아니야. 형 말이 맞네.
오스트레일리아가, 오.
오스트레일리아가 호주지.
맞아. 오스트레일리아가 호주지. 오세아니아.
오세아니아가 오스트리아죠.
아니지. 오세아니아는 대륙이지. 5대양 6대주 몰라요?
그러니까
어. 근데 왜 호주야? 뉴질랜드도 호주냐 그러면?
뉴질랜드는 오세아니아지. 아니, 아, 유럽인가? 맞죠? 맞잖아. <laughs>
야, 너 진짜 무식하구나.
아, 잠깐만. 아, 나 헷갈려서 그래.
<laughs> 오세아니아에 속한 거지.
호주는 오세아니아. <laughs> 내가 뭔 말하는지 모르겠다.
오세아니아 안에 뉴질랜드 있고 호주 있고 옆에 뭐 마케도니아?
그렇지. 마케도니아. 사실 몰라.
마케도?
<laughs>
<laughs> 그 초콜릿 맛있어.